쏘겠다!
머리를 써야 한다고.
다 조용히. 어. 아 미안하다. 마이크 키고 말했지. 나 오늘 집에
나 야, 좀 fast로 갈 거야?
어 그럼. 어이 그럼 그럼.
가긴 했어 이 새끼야. 나 오늘 외국인 컨셉.
바로 점프 뛰어주면서.
야 오른쪽 밑에 쏜 거 같은데?
맞아용.
야 찍어줄게 찍어줄게 임마. 벌레 새끼.
야!
아이!
야, 할 거면 좀 똑바로 해라. 뭐하냐? 아울로만 하루 종일 들고 망원경이야? 갑바는 왜 없냐? 그냥 아울로만 산 거냐? 인간이냐 니가?
이게 인간이냐고 이 자식아? 나 살았으면 쉬어 이 자식아.
그래요? 이거 몰랐지 임마. 응? 나 가디건 쓸 거야.
어?
가디언.
됐, 됐냐 얘가?
아, 알았어 알아듣는 거야 임마.
Kitchen.
파이프 있는데? 어 좋은데?
그러면 야미.
안 좋은데 이거는? 야 대모야 한 번만 해줘.
올라왔어?
아, 떨어졌냐?
B pushing.
아 네오는 저거.
아 얘 자꾸 왜 피는 안 빠냐? 아 아쉽네.
얘 이로 올라갈 수가 있었지 그냥.
당연하지 임마. 저거는 이가 아니어도 올라갈 수 있어 임마.
아 그냥 그건 타는 소리가 들리잖아.
그래 임마.
저건 안 들리던데?
안 들리지 당연히. 그냥 갔으니까.
어. 엄마!
어!
뭐야?
피는 왜 안 빠냐? 아, 두 번을 씨, 답답하냐? 아, 나 진짜로. 아, 나 침 나오네 이 새끼 때문에. 아, 나...
나 오늘 외국인 컨셉.
은행.
아니 이 팀에 저격수는 하나 있어야 되는데.
아니 굳이 없으면 뭐.
너 서든어택 안 해봤냐?
여기가 서든이냐?
이 새끼 감, 감성 다 뒤졌네.
방송이 다 뒤졌다고?
원래 원스나는 국룰이야.
그러니까 여기가 서든이냐고 내 말은.
야 드론 먼저 쓸게.
확인했잖아.
퍼스트 드론.
와 와 와!
One more, one more. One more.
아니 레이나야, 아니 앞에 있는데 내 앞에서 줄을 타면은 내가 그게 시살이 까냐 안 까냐?
B push.
볼륨 조금만 낮춰줘요. 종민이 형 마이크 타고 다 들어온다. 근데
야 김종민! 아 김종민 말고 유병철 어쩌라고!
미안해.
이병철이 왜 나와?
아니 저 새끼 갑자기 귓말로 종민이랑 듀오하고 있는데 그 김종민 마이크로 내 목소리 다 들어온다고 시끄럽다고 좀 조용하라길래 내가 어쩌라고 박았는데 그냥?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nice.
아, 아 또 안 나와. 아 씨발 올빼미들은 존나 비싸네 개 같은 거.
야, 내가 사줄게 임마. 나 돈 있어.
어.
이럴라고 듀오하는 거 아니냐 된모야.
이 새끼 이 새끼 좋은 거 봐라. 근데 야, 내 자꾸 저 레이나 백사십 맞춰놓는데 저거 피 좀 빨리지 봐봐. 좀 잡아봐. 이거 한 대만 때리면 되는데 여기.
아니 된모야, 그러기 전에 네가 잡으면 되잖아 임마. 네가 잡을 생각을 좀 해봐.
야, 찍었어 찍었어 찍었어.
잡았잖아.
야, 야, 그냥 사이트 리키 리키.
Topside
제발.
One B. Pushing, pushing.
topside topside.
Oh, pushing tube and B.
레이나 원해.
Heaven, heaven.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Heaven last.
Left side. 아니 나왔다니까 랩.
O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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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ut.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Forty.
아! 어, 어,
야, 레이나 또 백사십. 아, 씨발 진짜 미치겠네.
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
Takes to pick.
어? 아니 임버야, 그거는 선 넘었지. 역발손이.
Calling up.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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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Hey, one more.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One more T T.
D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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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ad.
Snowman, snowman.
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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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이크 low 슈퍼 low super low 마이너스 백이십.
T T and snowman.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진짜.
I'm, I'm gonna ult.
Ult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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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lti. 아 돈뭐야. 어 빠진다 빠진다. 어 돈뭐야 오른쪽. 아니 아니 오른쪽. 야이 아! 어 앞에. 아!
Detain.
아!
Detain, detain.
왼쪽 왼쪽. 어? 아! 어 오케이.
이래라. 오케이.
아씨.
What the fuck?
Viper smoke mid. On.
Oh.
개코 원 에이치피.
Hold up.
아 아웃 아웃 아웃.
아, 자꾸 나는 왜 이렇게 원 에이치피만 이렇게 때리는 거지?
아씨.
엄마 뭐?
One top side top side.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잠깐만.
Left, nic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야.
아 제발. 아야 아무 말도 하지 마. 말 걸지 마 이 사람한테. 그냥 알아서 하게 도.
응, 응.
가야지.
오늘 외국인 컨셉.
가야지. 농협 반 탈찬 거 아니니? 아우 나 진짜 탔잖아.
Oh.
밑으로 그냥 떨어진 거야. 바보야.
어쩌라고. 그거랑 그거나 똑같지 임마.
No, 예쁜 now.
바로? 외줄 타고? 이거는 내려가야 돼. 와, 방금 가슴에 죽었다 나라야.
눈을 가려주지. 어이, 열받았거든.
Gonna flank.
한심하게. 충전이 필요해.
어, 야, 야, 왜 떨어지? 야, 야, 그게 아니고.
One more.
왜 떨어지냐, 나라야?
재장전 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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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이야!
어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된모야, 나 진짜.
필요해.
나 필요해, 진짜.
어,
갚을게, 갚을게. 내가 줄게.
범위술탄. 범위술탄 설치.
좀 heavy해서 떨어졌나?
No, happen now.
Viper smoke mid.
아니, 레오나, 네가 아무리 빨라도
Gecko A. Chamber missing. Chamber missing.
내가 봤을 때 벨트인데.
내려.
조심해라. 괴물 간다.
Two. They said
너나 물 수 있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빠사야! 한 번 더 나가!
What the fuck?
아, 나 빠져!
Well played, bro.
잠깐, 잠깐 빠지는 거야, 잠깐.
구나. 아무래도.
눈을 가려주지.
Okay, one there.
스파이크가 A
아니, 어쩔 건데? 어?
어, 재미없냐?
아, 덴모 슬슬 던질 때 됐나 보네 또? 재미없냐 하는 거 보니까 또?
재미가 없네.
너 이기고 싶지 않냐?
나 오늘 던지던 컨셉.
그러니까 안 들리는 거지? 아까부터 대답이가 없잖아.
스파이크 설치.
아,
시작이다. 궁극기 준비 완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Maybe defense, defense, defense.
Mid,
Defuse,
아, please, just defense.
Okay, now.
Nice. 오피, 오피, 오피. 레나, 레나, take O P, take O P.
왜 오케이?
Where you up?
What the fuck? Oh my.
Where, man? Inside.
아, 위로 날라갔나 보네, 뒤로. 아, 나 진짜 운도 지지리도 없다 정말. 덴모야, 안 되겠다. 돈 없을 때는 덴모은행이지.
안녕하세요.
어, 돈 뭐야?
은행.
Forty forty chamber.
Tube, tube.
어, two up, two up, two up.
One more, one.
Chamber A, chamber A, last chamber.
A, A,
A.
Nice.
Nice.
내가 너무 중요한 걸 잡아버렸는걸? 아니, 가다가 장바구니에 있는 도시락을 떨어뜨리시면 어떡하나 바이번님.
They like mid, what the hell?
잘못 갔다.
아... 아, 아니야! 반응이 너무 빠르잖아, 나라야!
조심해라.
그래.
괴물 간다.
열받았거든.
I leave.
아, 지레.
어? 어 아닌데 아닌데 아니 야 왜! 아! 와 진짜 개 아깝다 와!
내 화살은 어?
One A.
Best.
All three.
해돈해 돈해
얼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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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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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eighty, eighty.
적군이 한 명
나이스!
Nice.
넌 뭐냐?
수비
아,
신기하네.
눈치 못 채겠지.